올해부터 본격적으로 채널을 운영하면서 8천여 명이 되는 구독자분들이 채널에 관심을 가져주셨습니다. 쇼츠를 제외한 롱폼 영상을 올리는 것도 오늘이 무려 100회차인데요. 그동안 많은 ETF들을 소개해드리고 제가 생각하는 은퇴 자금 운용, 특히 자가배당 전략에 대해서도 자주 언급드렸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흔히 하지 않는 전략이기도 한 자가배당 전략은 이미 ETF의 원조국인 미국에서 보편적으로 활용하고 있는 방식인데요. 우리가 안전하다고 생각하는 배당 ETF보다 더 검증되고 역사가 깊은 방식입니다. TDF를 통해 정기 인출 제도를 활용하고 있는 경우가 대부분이지만 국내에는 아직 이러한 시스템이 없기 때문에 똑같이 구현하기 위해서는 수동으로 매도해야 하는 작업이 따릅니다. 많은 분들이 자가배당 전략에 대해 매달 주식을 매도해서 생활비를 마련한다고 생각하시는데요. 사실 자금의 원천은 채권입니다. 비교적 안전자산으로 분류되는 채권으로 생활비를 마련하고 매년 rebalancing을 통해 부족해진 채권 자산에 대해 주식을 매도하여 메꾸는 방식입니다. 바구니가 두 개인 셈이죠. 제가 적당하다고 생각했던 현금성 자산, 즉 채권은 2년치 생활비였습니다. 따라서 저의 총 자산은 현 시점 기준 약 20년치의 생활비인데요. 연금계좌와 IRP까지 합치면 저의 순자산 규모는 25년치 생활비 정도입니다. 생각보다 주식의 비중이 높은 편에 속하는데요. 현금성 자산 없이 주식 100%에 투자하고 4% 인출률을 실행한다면 실패율은 약 2%밖에 되지 않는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심지어 위기 시에 튀어오르는 환율까지 반영한다면 한국인에게 4% 인출률은 100%에 가까운 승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2008년 금융위기 시절에도 S&P 500의 하락보다 환율의 상승이 더 컸던 것만 봐도 미국 주식이라는 건 한국인 입장에서는 그다지 위험하지 않은 자산입니다. 은퇴 자산 관리에 사용되는 기법에는 3버킷 전략이라는 게 있습니다. 제가 생각한 단기 버킷은 현금성 자산, 중기 버킷은 주식 자산 간의 배분과 우상향할 거라고 믿는 환율, 장기 버킷은 S&P 500의 배당금과 미래에 크게 늘어날 현금성 자산입니다. 굉장히 복잡해 보이는 관리 방법 같지만 확실한 은퇴를 위한 나름의 설계입니다. 제가 자가 배당을 하는 이유는 몇 가지 더 있는데요. 배당락의 영향으로 배당과 매도가 이론적으로 같다고 생각하는 저는 하락장에서 불필요하게 매도당하는 배당의 컨셉이 마음에 들진 않았습니다. 또 하나의 이유는 바로 세금인데요. 실제 5천만 원이라는 금액에 대해 매도 또는 배당을 받게 된다면 실질 세율은 3% 이상의 차이가 발생합니다. 자산의 수익은 한치 앞을 모르지만 눈앞의 세금은 확정적인 수익이라고 할 수 있겠죠.
아마 저의 영상을 예전부터 꾸준히 봐오신 분들이라면 제가 어떤 ETF들을 좋아하는지 잘 알고 계시리라 생각합니다. 투자 대가들이 얘기한 방식을 대부분 따르려고 하는데요. 포트폴리오의 대부분은 S&P 500 중심이지만 그 안에서도 조금은 구성 방식을 다르게 운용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비유하시듯 오늘은 축구 포메이션에 대입해서 종목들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S&P 500 ETF인 SPLG입니다. 저는 이 자산이 미드필더라고 생각하는데요. 누군가에게는 공격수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직접 몇 년간 운용해보고 환율을 반영한 데이터까지 참고해본다면 생각보다 위험도가 높지 않은 자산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미국의 401k에 꾸준히 유입되는 자금 또한 강한 지지가 되어주고 있죠. 제가 가장 좋아하는 미드필더 자산입니다. 버핏은 S&P 500인 VOO에 투자하라고 했고 ETF의 창시자 존 보글은 미국 시장 전체인 VTI에 투자하라고 했습니다. 사실상 두 ETF의 성과는 역사상 거의 같았기 때문에 어떠한 선택이든 비슷하지만 저의 경우 주당 가격이 낮은 SPLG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S&P 500이 단순히 500개의 상위 기업만을 모아놓은 게 아니죠. 이렇게 여러 조건들이 부합해야 하는 만큼 생각보다 까다로운 로직을 거친 엄선된 종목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미드필더인 SPLG ETF였고요. 두 번째는 SCHD입니다. 배당성장 ETF로도 유명한 이 상품은 로직 특성상 굉장히 안정적인 주가 흐름을 보이는데요. 제가 이 자산이 수비수라고 생각한 이유는 과거 닷컴 버블과 러우 전쟁 시기에서 보여줬던 인상적인 모습 때문이었습니다. 2000년 초반 닷컴 버블 시기에서 슈드를 보면 스파이와 유의미하게 다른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마찬가지로 2022년에도 상당히 다른 움직임을 보여왔는데요. 이처럼 S&P 500에 비해 변동성이 적을 뿐 아니라 버블에 강한 로직이기 때문에 앞선 SPLG의 높은 변동성이라는 약점을 보완해주기에 충분한 수비수라고 생각했습니다. 종목 선정 기준에서도 알 수 있듯 배당이라는 키워드가 정말 많은데요. 이 배당이라는 건 돈을 잘 버는 회사만이 펼칠 수 있는 정책이죠. 따라서 대부분의 기업들이 이미 성숙하고 안정적인 주가 흐름을 보이고 있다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는 DGRW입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이 자산에 대해 수비수라고 생각하지 않을 뿐더러 0.28%라는 상대적으로 높은 비용 때문에 선호하시지 않는 분들도 있을 텐데요. 장기적인 관점에서 이 상품이 S&P 500보다 좋을 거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제가 생각한 이 ETF는 조금은 더 보수적인 버전의 S&P 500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실제 차트를 보면 스파이와 거의 똑같이 흘러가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연평균 수익률에서도 큰 차이를 보이진 않고 있고요. 오히려 슈드보다 더 낮은 MDD와 자산의 변동성이 더 효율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얼서 인덱스라는 지표가 하락 위험을 측정하는 지표인데요. 여기서도 가장 낮은 수준이죠. 따라서 이 중에서는 위험도에 대한 스트레스가 가장 적은 상품이라는 겁니다. 따라서 DGRW라는 이 수비수 자산은 충분히 이 정도의 수수료를 지불해도 될 만큼 포트폴리오를 보수적으로 만들어주는 자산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은퇴 이전에는 이러한 형태의 운용이 필요가 없을 수도 있지만 파이어를 결심하고 나니 S&P 500보다 뒤처져도 좋으니까 더 안정적인 상품이 어떤 걸까 찾아보게 되었고 가장 적합한 자산이 바로 DGRW였습니다. 종목 선정 기준에서는 슈드와 비슷하게 배당이라는 키워드가 자주 등장하는데요. 배당 성장을 추구하는 상품이기 때문입니다. 특이점으로는 연 4회 특별 편입 제도까지 운영한다는 건데요. 신규로 배당을 지급하기 시작한 종목의 경우 더 가파른 배당 상승이 예상되기 때문에 이러한 유연성까지 갖춘 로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SPMO입니다. 사실 공격수에 위치한 자산으로 QQQ를 생각했었지만 이미 연금저축 계좌와 IRP에 상당 부분 투자되는 만큼 약간은 다른 성격의 공격수가 필요했는데요. 아마 많은분들께 생소한 상품일 것 같습니다. 특징을 보면 S&P 500 내에 있는 기업들 중 모멘텀 스코어가 높은 기업 100개를 선정한다는 겁니다. 모멘텀이라는 건 달리는 말에 올라탄다는 의미인데요. 특정 기간 내에 성과가 좋았던 주식에 대한 것만 매수를 하겠다는 로직인 겁니다. 모멘텀 스코어를 계산하는 식은 분자의 직전 12개월 수익률, 분모에는 변동성이라는 지표를 사용합니다. 이렇게 되면 단순히 수익률이 좋은 주식이 선정되는 게 아니죠. 변동성이 낮은 안정적인 주가 흐름을 보이는 주식 중 수익률이 높은 기업들을 선별한다는 겁니다. 대표적인 종목들의 수치를 예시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단순 수익률만 쫓는 모멘텀이라면 직전 12개월 성과가 가장 좋은 테슬라가 높은 비중이어야겠지만 실제 변동성을 감안한 수치를 대입해보면 마이크로소프트가 가장 높은 모멘텀 스코어를 보입니다. 따라서 이 변동성이라는 지표를 활용하기 때문에 생각보다 위험한 공격수가 아니라 수비 가담을 많이 하는 공격수라고 할 수 있겠죠. 작년 8월에 있었던 주식은 애플, 마소, 일라이 릴리가 있었는데요. 현재는 월마트, 팔란티어, 넷플릭스와 같은 기업들이 포진해 있습니다. 앞서 보셨듯 최근 1년 동안 애플의 주가는 부진하지만 마소는 굉장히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었죠. 아마 다가오는 다음 달인 9월에 마소는 다시 구성 종목으로 편입될 가능성이 높을 겁니다.
모멘텀 주식을 선별하다 보니 IT의 비중이 굉장히 높을 것 같지만 실제 섹터 구성 비율을 보면 오히려 SPLG보다 IT 섹터가 현저히 적은 수준인 걸 볼 수 있는데요. 공격수로 분류되는 자산치고는 조금 의외의 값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제가 신경 쓰지 않아도 이렇게 모멘텀 좋은 주식들을 선별해주기 때문에 0.13%라는 수수료가 전혀 아깝지 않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다른 ETF들과 데이터를 비교해보면 연평균 수익률은 QQQ에 준하는 수준일 뿐 아니라 MDD를 기준으로 보게 되면 앞서 보신 모든 ETF들보다 좋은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공격수이긴 하지만 수비 가담을 굉장히 잘해주는 공격수라고 할 수 있겠죠. 제가 이 ETF를 채널에 최초 소개한 건 정확히 작년 8월 이맘때쯤이었는데요. 당시부터 현재까지의 1년 동안 토탈 리턴 흐름을 보게 되면 앞서 보신 ETF들에 비해 월등한 수치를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저의 일반 계좌에서도 가장 높은 수익률을 보이고 있는 종목이 바로 이 공격수 SPMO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SPLG의 짝이 될 만한 미드필더 자산인데요. 전부 S&P 500으로 구성해도 크게 문제가 없다고 생각했지만 가끔은 SPLG가 열심히 공격을 하고 있을 때 수비를 해주는 역할 혹은 그 반대의 성향을 가진 무언가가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선택한 자산은 바로 버크셔 해서웨이입니다. 버핏의 은퇴와 높은 연령 때문에 아무래도 말이 많은 종목 중 하나인데요. 이미 버크셔 해서웨이는 버핏이 100% 의사 결정하는 시스템이 아니기 때문에 앞서 말씀드린 불확실성만 해소된다면 오히려 더 좋은 흐름을 보일 수도 있는 자산이라고 생각합니다. 워런 버핏이 만약 세상을 떠나게 된다면 버크셔 해서웨이는 어떻게 될까요? 우리는 두 가지의 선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스티브 잡스가 세상을 떠나고 애플의 주가는 단기 변동성 이후 큰 폭으로 성장했죠. 반면 피터 린치의 마젤란 펀드는 후임 매니저의 부진한 성과로 인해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떠난 상황입니다. 버핏만큼은 아니더라도 영향력이 굉장히 컸던 버크셔 해서웨이의 부회장 찰리 멍거가 있었죠. 서거 전후 1개월의 주가 움직임을 보게 되면 크게 영향이 없었던 걸 알 수 있었습니다. 워런 버핏이 오래 건강하면 더 좋겠지만 미국 현지에서도 크게 이슈가 되는 부분인 만큼 저 또한 투자자로서 이 부분을 간과할 수는 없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애플과 같이 긍정적인 흐름을 보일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제가 왜 미드필더 자산으로 버크셔 해서웨이를 택했는지 보겠습니다. 과거의 데이터가 미래를 보장하진 않지만 데이터만 놓고 봤을 땐 시장 대비 초과 성과를 노려볼 수 있는 종목이기도 합니다. 가장 중요한 건 장기 관점에서는 시장하고 똑같이 우상향을 하지만 오르는 타이밍이 제각각인 경우가 많았는데요.
2018년과 2022년 S&P 500이 마이너스 성과를 보였을 때 버크셔 해서웨이는 적지만 꾸준한 수익을 보여왔습니다. 미드필더가 공격에 나가서 취약한 수비 상황을 버크셔 해서웨이라는 또 다른 미드필더가 막아준 역할을 한 거죠. 2008년 금융위기 시절에는 모든 자산이 추락했지만 2000년 초반 닷컴 버블의 경우 IT 섹터 위주의 폭락장이었죠. 1999년 닷컴 버블의 마지막 시점 버크셔 해서웨이는 큰 폭으로 마이너스 수익률이었지만 버블이 꺼진 이듬해 2000년에는 상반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큰 그림에서는 두 자산 모두 우상향을 하지만 시기가 다른 걸 알 수 있었죠. 각각 헤지 역할을 하기에 충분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버크셔 해서웨이의 연도별 수익률을 10년 단위로 쪼개서 보면 80년대와 90년대는 현재보다 상당히 높은 수익률을 보여줍니다. 반면 떨어질 때도 큰 폭으로 떨어진 바 있었죠. 당시는 투자 규모가 크지 않았기 때문에 유연한 투자가 가능했겠지만 현재는 너무 자산의 규모가 커진 탓에 좀 더 보수적인 투자 성향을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따라서 앞으로는 더욱더 변동성을 최소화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안정성이 보다 기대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저의 포트폴리오를 과거 backtesting 성과로 돌려보면 어떻게 될까요? 비율을 조절해서 더 좋은 결과값을 찾을 수 있었지만 그렇게 한다면 지나치게 backtesting 과최적화라는 틀에 갇혀버릴 수 있겠죠. 어찌되었든 수익률은 S&P 500과 거의 동일했고 변동성은 SCHD와 유사한 수준이었습니다. 모든 backtest 조합에는 과최적화라는 오류를 피해갈 수 없습니다. 과거 훈련 데이터상에는 좋은 성능을 보이지만 실제 성과에서는 그렇지 못한 결과를 거둔다는 게 바로 과최적화인데요. 이걸 모두 해소할 순 없겠지만 구간별로 수익률을 나눠서 테스트해본다면 일정 부분 해소가 가능합니다. 비록 backtest 기간이 최대 10년으로 아주 짧았지만 그래도 5년 단위의 성과를 비교해본다면 앞서 보신 것과 같이 442 포트폴리오는 SPLG만큼의 수익률과 슈드만큼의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차트상으로 442 포트폴리오가 가장 부진한 시점까지를 계산해보면 SCHD보다 수익률이 낮지만 어느 정도 비슷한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과최적화 방지를 위한 수단 중 또 하나는 기간별 총수익률이 아니라 연도별로 수익률을 끊어서 보는 건데요. 큰 기복 없이 나름 꾸준한 성과를 보여주었습니다. 변동성 수치가 낮았기 때문이죠. 야구에 비유하자면 홈런은 못 치더라도 출루율이 높은 조합이었다는 겁니다.
442 포메이션에 속해 있는 각 자산들의 연도별 성과입니다. 매년 rebalancing을 통해 주식 자산을 매도하고 그걸 현금성 자산이라는 바구니에 채워 넣는다고 했죠. 2018년을 예시로 보면 방어를 잘해준 자산이 SPMO와 버크셔 해서웨이였습니다. 이 두 자산을 집중 매도해서 채워 넣으면 심리적으로 안정감이 높다고 할 수 있겠죠. 2022년에는 버크셔 해서웨이와 가장 덜 하락한 슈드가 그 대상이 되었을 겁니다. 바로 이번 주 월요일부터 수요일까지의 주가로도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기술주 위주의 부진 장세에서 나스닥과 S&P 500이 동반 하락했었죠. SPMO와 SPLG가 비교적 큰 폭으로 떨어졌지만 또 다른 미드필더인 버크셔 해서웨이와 수비수인 슈드가 크게 상승해주면서 전체 수익률은 하락하지 않은 결과를 보였습니다. 현재는 파이어 초기이기 때문에 높은 변동성을 감내하는 것보다 주식 자산 또한 이렇게 분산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부동산 자산의 변화가 생긴다거나 배우자 증여 등을 활용한 각종 큰 이슈가 있을 때마다 S&P 500의 비중을 점차 높여서 10년 후에는 주식 자산 대부분을 S&P 500으로 전환하는 게 목표입니다. 장기 투자에 있어서 낮은 비용은 필수적인 요소이기 때문이죠. 현재 부동산에 투자된 자금을 비교적 더 우량자산인 S&P 500에 투자하고 싶은 생각도 있었지만 역사적인 상관계수를 본다면 두 자산은 반대로 움직이는 성질이 강하게 있었습니다. 마지막 보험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자가로 거주 중인 부동산은 매도하지 않을 예정입니다. 저에게는 작년에 태어난 어린 자녀가 한 명 있습니다. 태어나자마자 연금 계좌를 개설해서 연간 납입 한도인 1,800만 원을 전부 투자해 주었는데요. 최초 계획은 미국 배당 다우존스와 나스닥을 절반씩 투자하는 거였지만 투자 기간이 상당히 길 것 같아서 그냥 전부 나스닥으로 교체해 주었습니다. 나스닥 인덱스인 NDX 지수가 탄생한 1985년부터 현재까지의 연평균 수익률은 대략 14%인데요. 우상향할 거라고 믿는 환율까지 감안해서 15% 복리 수익을 거둔다면 자녀가 성년이 되는 시점 약 3억이라는 돈으로 사회에 진출하는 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부동산과 마찬가지로 정말 최후까지 지켜야 할 자산 중 하나입니다. 앞서 보신 저의 계획들, 누군가에게는 무모해 보이고 누군가에게는 좋아 보일 수도 있습니다. 과거의 성과가 좋은 구성이긴 했지만 이게 미래를 보장하지는 않기 때문이죠. 모든 투자 판단은 개인의 몫입니다. 저는 저만의 원칙으로 30대 초반이라는 나이에 비교적 큰 자산을 형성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각종 세금 정책으로 인해 저의 이러한 전략은 언제든 변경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저의 대략적인 자금 계획과 전략에 대해서만 말씀드렸는데요. 세부 전술적인 부분은 기회가 된다면 추후 영상으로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저와 유사한 방식으로 은퇴를 계획 중이신 분들께 참고가 되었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신 김에 구독까지 눌러주신다면 앞으로 꾸준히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배당머니였습니다.